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원익홀딩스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원익홀딩스가요, 지금 전고점을 또 바로 올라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또다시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 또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일단 일봉상에서 보면은 지금 뭐 여기 계신 분들도 분명히 존재하실 거고요. 뭐 아래에서부터 저랑 같이 대응을 해오면서 굉장히 큰 수익권을 창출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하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잘 봐요. 이 양봉에 대해서 어때요? 다 음봉을 잡죠. 지금 소화를 다 그대로 해주고 있단 말이야. 물론 급하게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지금 매도하는 그림이 어떻다? 끝났다라는 거야. 그럼 누군가는 매도세를 다 잠갔다라는 거고, 지금 매수세밖에 남아있지 않다라는 건데, 이거를 호가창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특정 가격권대에 대한 매집은 완료가 됐습니다. 저는 여기서 주가 올리면서 마지막 개인들의 매물들을 어, 전체적으로 이 삼만 오천 원 이상은 매집을 끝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앞전이 그러니까 어떤 파동이 나온 거라고 했어요? 그쵸? 상승형 매집 파동이 나온 거야. 그리고 여기가 뭐였어요? 사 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없기 때문에 하락을 시켰던 거고, 지금 왜 올라가는 거야, 여러분들? 왜? 도대체 왜 올라가는 거야? 잘 봐요. 지금 뭐 특수가스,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도 있죠. 원익 머티리얼즈에서 특수가스에 대한 엠앤에이 때문에 올라가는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부는 맞아요. 근데 일부는 틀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십육 년도에 관한 일정들 때문에 또 움직이고 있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도요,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목표가와 더불어서 우리가 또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혹시 시간이 있으시다라고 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지금 아무래도 주가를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지금 여기서 새로운 기준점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거래량이 또 들어오면서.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이 브이아이 라인을 넘기기 위해서 물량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야. 이 두 번째 파동에는요, 바로 갈 수가 없을 거예요. 분명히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근데 완전히 눌리는 게 아니라 다시 여기서 어때요? 살짝쿵 반등을 드러내면서 세 번째 파동에서 엄청난 상승 추세를 두 명이 가지고 올 거야. 왜요? 자, 그러니까 지금 들어왔던 물량들이 나갔어요? 안 나갔잖아. 오히려 여기 떨어졌을 때 매도했던 거래량들이 다 받으면서 어떻게 했어요? 올라가고 있는 거야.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외인들의 물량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외인들은요 항상 어때요? 주가에 대한 고점을 갱신할 때 들어온단 말이야. 이 얘기가 무슨 소리냐면 지금 원익홀딩스가요 다시 주가에 대한 전고점을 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외인들이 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야. 이 점을 또 알고 대응을 하셔야 돼. 그러면 우리가 일 분기 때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 거냐면 지금 이피씨에 대한 수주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즉 이 케이피엑스에서 가이던스에 대한 확인과 이 팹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올 건데, 원익 아이피에스에서 이 라인 장비에 대한 수주는 이미 확대가 되어 있고요. 공시 상황에서도요 업데이트가 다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분기 때는 티지에스에 대한 특수가스 부분에 대한 매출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또다시 이 레버리지 부분과 로봇 산업에 대한 이 산업 축적 발표가 있겠죠. 이미 정부에서도 지금 지원을 밀어주고 있어요. 왜요? 지금 여러분 봐봐. 이십육 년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그리고 삼성 클러스터가 어때요? 완공이 된다는 말이야. 그러면 지금 원익 머티리얼즈에서는 브이 파이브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고 있는데, 저는 분명히 이십육 년도에 브이 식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브이 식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은 그 기대감들이 어때요? 로보팔입니다. 로보팔, 알레한트 핸드인가 그래요, 여러분들. 어, 더 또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삼, 사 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에요. 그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 미래 일정입니다. 이십육 년도. 어, 지금 상반기에 대한 이피씨 가스에 대한 매출 인식으로 인해서 에이아이에 대한 반도체, 또 소재에 대한 공급이 성과될 거고요. 특히 원익 로보틱스에서 이 빅테크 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또 어때요? 로열티를 발생시킬 거야. 그러면 이 원익홀딩스가요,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올라왔던 파동만큼 또 어떻게 될 수 있다는 거야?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좀 불안하시지 않으세요? 그쵸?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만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 원익홀딩스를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레포트 파일을 꼭 읽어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간단하게 원익이라고만 보내놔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이 레포트 파일 바로 보내드릴 거고, 지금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래도 주가가 또 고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올라가거나 내려간다 했을 때 심경 변화가 어때요? 굉장히 빠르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주가 내려간다고 해서 이유도 모르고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주가 내려갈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매수를 고민하셔야 돼. 제가 여기 주, 예, 잠깐만요. 제가 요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떨어질 때도 우리 주주님들한테 뭐라 했습니까? 매수를 고민하라 했잖아. 그쵸? 결국 주가 상승을 했잖아, 여러분들. 그러면 지나고 또 놓쳐서 아씨 그때 매수할 걸, 이게 아니라 저랑 같이 또 어떻게 해야 된다?
이 템포를 맞춰 가야 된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요, 저는 이 원익홀딩스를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아, 제 텔레방에 꼭 들어오셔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만 간단하게 두 글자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눌렀다고 믿고요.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의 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쓰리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